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가유공자와 보훈보상대상자, 고엽제 후유증으로 등록되신 분들이 신체검사를 할 때 적용하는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의 결정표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 시리즈를 만드는 이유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질문을 해올 때마다 하나하나 찾는 번거로움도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지만 본인들의 몸 상태가 악화되어 상위 등급에 해당되는데도 이런 내용을 몰라서 한 번 칠 급은 영원한 칠 급인 줄 알고 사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시작을 했습니다. 고엽제와 관련된 월남 파병 노병들 또한 질병 내용을 알면 국가유공자로 등록이 쉽고 현재 군 복무 중이거나 군대에서 부상을 입고 전역하신 분들은 정확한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알고 신청을 하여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앞서 가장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군 복무 중 다친 상위처가 보훈처에 등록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고엽제이신 분들은 고엽제로 인한 질병을 보훈처에 등록이 되어야만 신체검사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인들 몸에 아무리 많은 질병과 상위처가 있어도 보훈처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치료는 해드리지만 신체검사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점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부상을 당하신 분들은 어느 부위가 공상 처리된 부분인지 정확히 알고 신청해야 하며 등록이 안 된 부분들은 왜 안 되었는지 정보공개 청구하여서 정확한 서류를 검토하고 그 내용에 확실하다 생각되면 보훈처에 추가 상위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여 상위처로 추가 인정을 받아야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의 결정표에 대한 세분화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께는 질병이나 상위처가 국가보훈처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양면의 칼이라고 할까요? 재판정 신체검사를 신청하시게 되면 기존에 있던, 그러니까 상위 등급을 받은 질병이나 상위처 또한 재판정 신체검사를 받습니다.
그러니 판단을 잘 하셔야 합니다. 작은 것을 얻으려고 하다 큰 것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하면 기존에 있던 상위 등급이 하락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혼자서 하려고 하지 말고 가족들과 상의해서 배우고 또 배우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니 많이 배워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이 영상을 참고해서 완벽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십 가지의 장애 분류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내용과 다른 내용들도 참고하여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귀의 장애 편입니다. 귀의 장애 편 사십 다시 삼 다시 이 편 영상입니다. 양측 만성 중이염, 양측 이명 상위 등급 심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청사항 대상은 공상군경입니다. 신체검사 종류는 재판정 신체검사, 요건 인정 상위처는 양측 만성 중이염과 양측 이명입니다. 신청할 때 상위 등급은 육 급 일 항이었습니다. 보훈병원 신체검사 신검 과목은 이비인후과, 상위 정도에 대한 소견으로는 뇌관 유발 반응 청력검사상 우측 오십 데시벨과 좌측 칠십 데시벨에서 제오 파형 보이며 순응 청력검사도 이에 준함, 공공의료원, 공공병원 청력검사지, 직권재판정 해당 여부 비해당. 여기서 신경 써서 보셔야 될 게 뇌관 유발 반응 청력검사상 우측은 오십 데시벨, 좌측은 칠십 데시벨입니다. 이 내용이 신체검사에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기억을 하고 계십시오. 삼. 관계법령. 가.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육 조의 삼 신체검사 및 제육 조 사 상위등급의 구분. 나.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십사 조 상위등급의 구분 등 제삼 항의 별표 삼 상위등급 구분표. 사. 종합판단. 가. 공상군경 요건 인정 상위처 양측 만성 중이염과 양측 이명에 대하여 관련 자료와 해당 진료 과목 전문의의 신체검사 결과를 종합하여 살펴보건대 이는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삼 상위등급 구분표에 따라 상위등급 육 급 이 항에 해당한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 상위등급 육 급 이 항 이일공오 호에 해당하는 국가유공자로 의결. 이렇게 해서 상위등급 심사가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신청할 때는 육 급 일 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상위 정도에 대한 소견으로 이렇게 뇌간 유발 반응 청력 검사상 우측 오십 데시벨과 좌측 칠십 데시벨이라고 나왔고, 여기에 대해서 신체 검사를 한 결과 육 급 이 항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육 급 일 항에서 육 급 이 항으로 하락을 하-, 했다는 내용인데 왜 하락을 했을까요? 자, 그럼 이 상위 등급 육 급 이 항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별표 사 개정 이천이십 년 일월 개정된 내용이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입니다. 이 내용. 그래서 제가 이 사십 다시 삼 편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 내용에 이 영상에 관련된 내용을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러면 상위 등급 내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삼 급부터 칠 급까지가 있었는데, 자, 지금 상위 등급 판정 난 내용이 이 내용이었습니다. 육 급 이 항에 이일공오 맞죠? 육 급 이 항에 이일공오. 그전에는 육 급 일 항이었습니다. 육 급 일 항에서 육 급 이 항으로 됐는데, 상위처의 소견 중에서 보면 여기 보십시오. 육 급 이 항에 어떤 해당인지 두 귀의 청력장애가 두 귀입니다. 한 귀가 아니라 두 귀의 청력장애가 각각 공기전도 오십 데시벨 이상인 사람, 오십 이상입니다. 그런데 자, 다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상위 정도에 대한 소견에서 양측 귀가 오십 데시벨 이상일 경우에 육 급 이 항에 해당되는데, 여기는 우측은 오십, 좌측은 칠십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이상이기 때문에 육 급 이 항입니다. 그러면 자, 다시 육 급 이 항이 두 개의 청력장애가 각각 오십 데시벨 이상이었기 때문에 육 급 이 항이었는데, 자, 여기 육 급 일 항을 보겠습니다. 육 급 일 항을 보게 되면 두 개의 청력 장애가 각각 공기전도 육십 데시벨 이상인 사람입니다. 근데 아까 그분은 오십, 칠십, 그래서 육 급 이 항을 받으신 거고, 자, 여기 오 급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오 급은 두 개의 청력 장애가 공기전도 칠십 데시벨 이상일 때는 오 급을 받는데, 아까 그 내용 같은 경우는 한쪽 귀는 오십, 한쪽 귀는 칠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머지 한쪽 귀도 칠십 데시벨 이상으로 나올 경우에는 오 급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급 일 항으로 해당되시려고 그러면 양쪽 두 귀의 청력장애가 각각 육십 데시벨 이상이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배우셔야 된다고, 공부하시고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고, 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괜히 알지도 못하면서 시간이 되었고 이 년 지났다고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시거나 하게 되면 이렇게 육 급 일 항에서 육 급 이 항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만약에 잘못된 경우에는 기준 미달로 등외 판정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차라리 모르면 가만히 계시고 내가 상위 등급 위로 올라가고 싶으면 그만큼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하시고 알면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자, 그럼 이번 사십 다시 삼 다시 이 편 양측 만성 중이염과 양측 이명으로 인한 귀의 장애로 인하여 공상군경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였고 육 급 일 항에서 육 급 이 항으로 하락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